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지미 판타지아 와서 100법 정도 굴려볼 거예요. 15번 굴릴게요. 이거는 꽁알이입니다. 유하. 무량님 안녕하세요. 아, 나 이 친구 알아. 삼색진에 무슨 그 드지불 회에 붙어있는 친구야. 맞아. <laughs> 마오. 이거는 1,200원이에요. 전부 다이아입니다. 와, 제로스. 3마리, 4마리까지는 괜찮다고 할게요. <laughs> 이것은 비밀입니다. 이거는 챌린지 던전 깨서 얻은 에그예요. 제르가디스. 4마리. 15번 굴려볼게요. 법석 7개 쓰는 에그입니다. 위시는 특별하게 없긴 한데 그냥 일단 리나 안 나오면 바꿀 거고요. 맥이 안 나오면 살 거고요. 나머지는 모르겠다. 소스케는 이미 2마리가 있고 오펜도 하나 있고 치도리도 있고. 치도리 안녕. <laughs> 치도리 있다고. 감사합니다. 클리오도 있고. 꼴좋군. 얘 나오면 기분이 나쁘죠? 꼴좋군. <laughs> 마오 안녕. 5번 했네요. 5번에 하나. 20%? 아니, 그만 나와. <laughs> 아, 넌 나중에 팔아버릴 거야.
아, 참. 이 친구들 옛날에 그 뭐야, 콜로세움인가? 거기 76판 셔틀 리더로 썼던 기억이 있는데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리리랑 같이 써서 그만 좀 나와. 아, 잠깐 에반데? 10번 굴렸는데 당첨 하나라고? 아니. 아, 이거 에바의 느낌이 팍팍 나는데. 매지크린 5마리. 얘는 6마리까지는 내가 이해할게. 7억 안 살 거예요. 바꿔올 거야. 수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쓰레기 가챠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쓰레기 가챠. 두 번밖에 안 남았어. 싫어요? 아멜리아. 처음 먹네. <laughs> 드라판이죠? 아, 수파님 안녕하세요. 근데 이미 망했어. 난 이미 망했어. <laughs> 이거 마지막입니다. 이게 마지막이에요. 아, 가오리가 나오네, 여기서. 그래. 추가타 장비구나. 아, 마왕입니다. 맥이 못 뽑았어요. 지금 법석을 105개를 썼는데 매기는커녕 치도리, 가오리, 아멜리아 끝입니다. 싫어요? 아, 모카님 안녕하세요. 아니, 여러분. 이거 맞아? 이거 맞는 거야? <laughs> 이상한데? 맞아?
아니, 레너드가 뭔데? 아니, 잠깐만, 영상은 일단 끌게요. 여러분들은 그냥, 물론 잘 드시면 좋겠는데, 법석을 아끼실 거면 그냥 확차를 사고 교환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칠게요. 안녕.